옛 고구려의 영토였던 석성과 비사성, 오고성의 비문에는 제1차 고당전쟁 당시 활약한 고구려 수군장수의 행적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녀는 연개소문의 여동생이고 이름은 연수영이며 석성도사에 임명된 뒤 수군을 증강하여 5,000명의 수군과 70척의 전함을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이윽고 당나라가 쳐들어오자 당나라의 수군기지인 창녀와 성산을 공격하여 적선 100여 척과 2만의 군사를 물리쳤습니다. 곧바로 그녀는 대흥도와 광록도에서 적선 50척을 격침시키고 8천의 군사를 사살했으며 노백과 가시포에서도 대승을 거두었습니다. 이렇게 연수영은 별 피해 없이 연이어 승리를 거둔 공으로 수군원수가 되었고 대장산도에서 적선 1,000척과 10만의 수군을 맞아 절반을 물고기밥으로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전쟁에서 혁혁한 공을 세우고도 대막리지 연개소문과 사이가 좋지 않아 654년에 정계에서 밀려났고 이후의 행적은 정확히 알려지지 않았습니다.